마술사 이형우였습니다. 비켜주시고 고마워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안녕하세요. 막노동 지지배입니다. 오늘은 마술 보조 알바 다녀왔습니다. 맥그리거에게 시크릿 소스가 있다면 마술사님에겐 보조인 제가 있습니다. 마술 보조가 무엇이냐? 마술사님의 공연 계획에 맞춰서 마술 도구들을 무대로 싹 옮기고 설치 및 준비를 도와드립니다. 번잡스럽죠? 그리고 마술사님과 잡담을 좀 때리다가 네.
혹시 유튜브 운영하세요? 어?
기존 무대 담당자님께 조명 설정을 배우고 마술사님이 원하는 타이밍에 맞춰서 조명을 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전 이 부분이 참 어려웠어요. 특정 노래에 맞춰 불을 켜고 끄고 해야 되는데 무대가 딱 시작하면 제가 무대에 선 것 마냥 울렁거리고 머리가 하얘져요. 도저히 노래도 기억이 안 나고 타이밍 잡는 게 어려워서 결국 다 틀렸습니다.
마술사 이형우였습니다. 비켜주시고 고마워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 기회가 된다면 이거 꼭 해보세요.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고 뭘 해야 되는지 생각이 일도 안 나고 그냥 하얘져요. 아무튼 조진 건 조진 거고 나머지라도 잘하잔 마인드로 마무리 소품을 다 정리 후 차에 다시 갖다 실으면 근무 끝! 마술 보조하면 신체 분리, 옷 바꾸는 마술 이런 게 생각나지 않나요? 여러분, 제 착장을 보세요. 눈치채셨나요? 전 마술 보조라길래 마술할 때 어디 기구 들어가서 바뀌고 그런 거 기대하고, 아 역시 검정색이 가장 눈에 안 띄고 마술사님도 뭔가 하시기 좋겠지 란 김칫국을 한 되를 퍼마시고 갔어요. 결국 제가 기대한 마술 보조 없이 무대 세팅과 조명을 만지는 무대 보조를 하고 왔습니다. 아, 제가 또 보조라는 타이틀을 단 일용직을 많이 해봤잖아요. 낚싯배 보조 알바, 카메라 판독 보조 알바, 출장 바베큐 보조 알바. 제 짬바로 이 보조 알바 구함은 뭐로 읽어야 하냐면 일이 어렵진 않지만 자잘한 거 여러 가지 시킬 테니 긴 설명 없이 습득이 빠른 사람 구함! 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일이 쉬운 순서로 따지면 카메라 판독, 낚싯배, 바베큐, 마술 보조인 것 같아요. 그중 카메라 판독은 그냥 일을 안 한 수준의 알바라 난이도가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 반대로 마술 보조는 난이도 헬이에요.
전 애국가 삼 절도 못 외웠는데 조명 타이밍을 노래로 기억한다? 저한텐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아, 노래 기억력이 좋으신 분들한테는 카메라 판독 수준의 난이도가 낮은 알바입니다. 쭉 보니까 여기 엔터에서 마술사 보조 알바를 그때 그때 뽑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처럼 실수하는 빌런들도 있을 거고 보조를 아예 한 명을 고정으로 두시는 게 편하지 않나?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었지만 제가 조져놓은 게 있어서 눈치 보여 여쭈지 못하고 영원히 미궁으로 들어간 의문입니다. 누군가 기회가 된다면 진전마 마술사님께 여쭤봐 주세요. 여러분도 궁금하지 않나요? 그렇게 오후 한 시부터 세 시 반까지 두 시간 반 일하고 오만 원 벌어왔어요. 그러니까 시급으로 치면 이만 원이네요. 급여는 근무한 날 이틀 후에 바로 입금해 주셨어요. 전 오늘처럼 해저망한 날은 최대한 저렴한 밥을 먹으며 반성하는 시간을 가져요. 마술 보조 알바를 또 할 거냐 여쭤보신다면 전 마술 보조 알바는 두 번 다시 안 할 것 같아요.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빠빠이!